그러면 조희대 대법원장 대선 개입 의혹 관련 긴급 현안 청문회 실시 계획서 채택의 건. 자, 반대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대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위원 총 십오 인 중 찬성 십 인, 기권 오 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이 항 조희대 대법원장 대선 개입 의혹 관련 긴급 현안 청문회 실시 계획서 채택의 건과 제삼 항 조희대 대법원장 대선 개입 의혹 관련 긴급 현안 청문회 증인 참고인 출석 요구의 건을 일괄하여 상정합니다. 먼저 의사일정 제이 항은 조희
사법부, 사법부가 대선을 개입했습니다. 지난 오월 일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파기환송 사건에서 대법관은, 대법관들이 조희대 대법원장과 함께 이틀 만에 사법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이 조희대 대법원장을 비호하시고 토론 중입니다. 토... 반말하지 마세요! 반말하지 마시라고! 토론하고 있잖아요. 토론하고 있잖아요. 조희대 대법원장의 대선 개입은 국기문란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이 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해서 파기환송을 이틀 만에 했는지 그 의혹을 규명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일이었습니다. 국민들은 사법부에 묻습니다. 왜 민주주의를 파괴하려고 했는지 그 의혹에 대해서 밝혀야 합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국회에 와서 그 사법 쿠데타에 대해서 해명해야 합니다. 왜 그런 짓을 벌였는지 국민들께 그 물음에 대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국민의힘 의원님들, 본인들이 이 의혹 제기에 대해서 고발도 하셨습니다. 고발하셨으면 이 의혹에 대해서 해명을 하고 확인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